노사연이라는 가수가 있죠. 제가 그 우연이라는 노래를 참 좋아하는데 거기 바람이라는 노래, 바램이라는 노래 들어보니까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익어가는 것이라고. 저는 그 말씀의 그 가사의 그 마디에 참 공감을 합니다. 지난 우리 북미주의 25년 역사를 보면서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지듯이 우리 북미주 CBMC가 점점 mature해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저와 함께 동역하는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그 어제 랜디 루토노가 소개했던 그 R.G. 루토노가 후원한 유명한 목사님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평소에 굉장히 좋아하셨던 성경 구절이라고 합니다. 몇 달 전에 소천하셨죠. 저희들 인생에는 여러 가지 선택이 있을 수 있죠. 제가 지난달하고 그 지난달에 신명기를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 2세, 광야 2세에게 세 번에 걸친 설교를 하시는데 그 가운데 하나 보니까 축복, 저주 이렇게 해놓고 에발산, 그리심산 이렇게 해갖고 여섯 부족을 양쪽에 세워놓고 축복과 저주에 맹세를 하게 하더라고. 아멘으로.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들으면 축복, 그것 아멘. 하나님 말씀 안 들으면 저주, 그것도 아멘. 이렇게 양쪽에 여섯 부족을 이렇게 세워놓고 하는데 제 그냥 생각에 왜 하나님께서 여섯 부족을 이렇게 똑같이 갈라놓고 축복과 저주를 하셨을까? 저 같으면 한 10민족은 축복으로 밀어놓고 두 민족 딱 해놓고 아니면 12민족 전부 이쪽으로 해놓고 그냥 저주는 안 했을 텐데, 그만큼 저희 앞에 있는 선택의 기로가 어떤 때는 어렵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는 세상 사람들이 그 길을 잘 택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한복음 14장을 잘 읽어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그 말씀을 다 마치시고 십자가의 죽음을 이제 공공연하게 말씀을 하시겠다고 하시면서 제자들과 나눈 말씀입니다. 내가 먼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 있는 곳으로 데리고 가리라. 이제 이런 말씀들이 거기에 있죠. 아무튼 이 길은 상당히 쉬운 길은 아닙니다. 우리 크리스천 비즈니스맨들이 성경적 가치, 또 성경적 경영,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믿음에 기초한 세계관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프로페셔널 서비스를 이렇게 사람들에게 제공할 때 여러 가지 난관이 있습니다. 근데 그 길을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로 택하고 나갈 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보람이 있다고 믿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렇게 간단하게 제 말씀 묵상을 드리고, 사실은 제 뒤에 비즈니스를 통해서 전도에 온 힘을 기울이시는 귀한 분이 계세요. 저희 메릴랜드 지회에 계시는 김상문 사장이라는 분인데, 별명인지 아니면 그분의 호인지 천자예요. 천자, 김천자. 그래서 우리 김상문 사장님을 소개해서 이분이 어떻게 비즈니스를 통해서 전도를 하시는지, 또 여러분들에게 그 전도를 통해서 본인의 삶에 일어난 간증이나 이런 것을 오늘 아침 묵상 시간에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실 때 우리 박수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메릴랜드 지회 김상문 사장입니다. 여러분 반갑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작년 가을쯤인가요? 제가 전도지를 가지고 DC 지회를 방문해서 전도지를 나누어 드리고 간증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이것이 계기가 돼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게 주어진 시간이 한 25분 정도 되는데요. 이 짧은 시간에 그 자세한 간증을 드리긴 어렵고요. 제 인생에서 일어났던 가장 놀라웠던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무명의 전도자 프랭크 제너라는 분의 동영상을 먼저 시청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조지 스트릿의 거리에 오가는 행인들에게 이 두 마디를 던지며 40년 동안 변함없이 전도를 했던 프랭크 제너. 젊은 날 서원한 대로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전도를 했지만 그는 단 한 명의 회심자도 만나질 못했다. 세월이 흘러 늙고 쇠약해져 더 이상 거리 전도를 할 수가 없게 되고 제너 스스로가 자신의 삶을 열매 없는 열심이었노라 라고 회상할 무렵 영국 런던에 사는 한 목사에게 신기한 일이 일어난다.
The Sunday morning service was closing, and a stranger stood up at the back, raised his hand. He said, "Excuse me, Pastor, can I share a little testimony?" The pastor looked at his watch. He said, "You've got 3 minutes."
친척을 만나러 들린 시드니의 거리를 걷고 있을 때 한 노인이 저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실례합니다. 구원을 받으셨나요? 오늘 밤 당신이 죽는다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저는 그 말이 계속 신경이 쓰였고 영국에 오자마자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했답니다.
그 후 목사는 말씀을 전하러 방문한 LA와 퍼스에서도 이와 같은 간증을 듣게 된다. 영국에 돌아온 목사는 얼마 되지 않아 제너의 전도로 믿게 된 4명의 목사와 3명의 선교사를 만나게 되고
Four elderly pastors came up and said, "We got saved between 25 and 35 years ago, respectively, through that little man on George Street giving us a tract and asking us that question." At the close of his teaching session, three missionaries came up and said, "We got saved between 15 and 25 years ago, respectively, through that little man's testimony and asking us that same question on George Street in Sydney."
인도에서 열린 선교사 집회에 참석하게 된 목사는 그곳에서 만난 한 인도인으로부터 다시 한번 놀라운 간증을 듣게 된다.
제가 시드니 외교관으로 있었을 때 아이들 선물 사려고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의 바른 백발의 노인이 제게 와서 물었죠.
실례합니다. 구원을 받으셨나요? 오늘 밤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목사는 가는 곳마다 제너의 전도로 믿게 된 사람들을 끊임없이 만나게 되었고 그에 의해 파악된 수만 14만 명이 넘었다. 드디어 호주 시드니에서 말씀을 전하게 된 목사는 제너를 수소문해 찾아갔고 그에게 이 놀라운 이야기를 전했다.
젊은 날 방탕한 해병 생활을 정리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제너, 구원의 은혜를 갚기 위해 하루 10명에게 전도하리라 다짐했지만 40년이 지난 지금 열매 없이 주님을 뵐 생각에 가슴 아파하던 그는 긴 전도자의 삶이 헛되지 않고 풍성한 열매를 거두었음을 전해들었고 2주 후 그는 기쁘게 주님의 품에 안겼다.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실 주님을 믿으며 낙담하지 않고 전도하는 당신. 우리가 작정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 동영상을 왜 보여드렸느냐 하면 저 자신도 젊은 시절 30대 초반에 하나님 나라를 제가 소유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프랭크 제너와 그런 비슷한 결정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프랭크 제너가 어떻게 거듭나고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지 여기 나오진 않지만 저의 경우는 전도하다가 중생을 체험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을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듭나는 것이 혈과 육으로 나는 것이 아니고 말씀과 성령으로 위로부터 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아는 한 가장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이 바로 전도하는 현장이라는 사실을 저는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많은 증거와 간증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말씀드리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저희 경우는 사영리를 가지고 전도하다가 제3원리의 십자가를 설명할 때 주님께서 제 영의 눈을 여셨습니다. 바로 저의 죄 때문에, 저의 많은 죄 때문에 주님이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가 깨달아지면서 비로소 제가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됐고 성령이 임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제 삶에 임했습니다. 또한 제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늘천 아들자 해가지고 천자 김상문 이렇게 명함을 만들어서 아주 자랑스럽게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구원과 영생에 대한 확신이 생기고 이런 그 놀라운 영적 체험을 통해서 무엇이 진정한 성공인가, 나야말로 진정한 성공을 했다, 그러한 그 확신에 차서 너무너무 이렇게 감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거듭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저에게는 이 세상이 상대화됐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제가 추구할 아무런 목표가 이 땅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황금과 같은 시간을 내가 주님께 드려야 되겠다. 생선으로 말하면 가운데 토막을 내가 주님께 드려야 되겠다. 두 번째는 프랭크 제너처럼 나도 무명의 전도자로 살다가 가겠다. 이런 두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이때부터 저의 삶은 전도하는 인생, 전도하는 패밀리가 됐습니다. 물론 생업을 가지고 일하면서 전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름 방학 때는 전도팀을 따라서 전도 여행을 갔고요. 여름 전도 여행, 그 다음에 국정 공휴일에는 일일 전도 여행, 주일에는 주일 전도, 크리스마스 때는 성탄절 전도, 추석 때는 추석 명절 전도, 해외 전도 여행을 또 여러 차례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30대 초반부터 50대 중반까지 주로 전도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50대 초반이 되었는데요. 저도 프랭크 제너처럼 자신의 열매가 없는 전도 인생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고 좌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제가 밤낮 전도만 하다가 인생이 끝나는구나, 이러한 그 회의가 들어왔습니다. 열매도 별로 보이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을 제대로 살고 있는 것인가, 이런 좌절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고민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던 두 딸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내용이 뭐냐면 앞으로 2년 안에 엄마 아빠가 retire를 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확히 2년 후인 2007년 1월에 저희가 retire를 하게 되었고 3월에 모든 것을 정리해서 미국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 미국에 오니까 이제는 전도보다는 무엇을 해야 먹고 살까를 걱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10개월 정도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 C2 Education이라고 하는 좋은 그러한 교육 컴퍼니를 만나게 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최초로 C2 본사와 프랜차이즈를 체결한 지역은 메릴랜드의 어느 못 사는 동네였습니다. 보통 C2는 고액 학원이기 때문에 인컴이 8만 불 이상 돼야만 학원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룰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은 4만 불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변에서 만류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answer가 중요하기 때문에 가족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그 지역에 위험을 무릅쓰고 오픈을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1년을 운영을 했는데 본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 당시 프랜차이즈가 한 제 기억으로 한 40, 50개 됐는데 그 가운데서 너희 센터가 1등을 했다는 것입니다. 보통 학원이라는 것은 오픈을 하고 열심히 프로모션하고 이렇게 잘 가르치고 해야 한 3년 정도 지나야 이렇게 셋업이 되는데, 저희는 경험도 없는 사람들이 1년 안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니까 전국에서 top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담으로 왜 이렇게 주님이 하셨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분이 잡수신 게 있잖아요. 뭘 잡수셨을까요? 생선 가운데 토막을 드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학원이 잘 되고 소문이 나니까 어느 목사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니네가 학원을 잘하니까 자기한테 안 되는 학원이 두 개가 있대요. 이걸 한번 인수해 볼 생각이 없냐? 그래서 저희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또 막 기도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그 중에 하나를 하기로 하고 디렉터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디렉터 되시는 분이 여자분이었는데 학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네가 이걸 살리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했는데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걸 인수하려고 하느냐고 딱하다고 했습니다. 알겠다고 그러고 저희가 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이 또 answer를 주셔서 하기로 하고, 단 조건이 뭐냐? 목사님이 제시한 금액에서 한 푼도 깎지 말고 그냥 다 드리자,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더니 목사님께서도 아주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셨습니다. 니네가 돈이 얼마 없는 거 안 돼요. 그러니까 있는 돈만 내고 나머지는 무이자로 노트 페이를 해서 갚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그러고 사인을 하고 인수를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인수하자마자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3년 안에 노트 페이를 하려고 했는데 1년 안에 주님이 다 갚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또 연락이 왔어요. 야, 니네 어떻게 잘하냐?
내가 이번에는 학원이 또 하나 있는데 1불에 주겠대요. 그 당시 학원 가격이 25만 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어떻게 1불에 줍니까? 그만큼 심각하다는 것이죠. 알고 보니까 한 달에 7,000불 적자 나는 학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거 잘 되면 25만 불이 그냥 들어오는데요. 얼마요? 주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그 7,000불씩 손해나는 학원을 저희가 인수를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인수하자마자 또 잘 되는 겁니다. Break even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세 번째 학원을 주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학원은 break even은 되는데 돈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그러나 돈보다 중요한 ministry를 했습니다. 그 당시 그 원장님이 너무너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분을 위해서 2년 동안 서포트를 하고 도와드렸는데 이분이 가시면서 내가 중요한 정보를 하나 주겠다고 그랬습니다. 그게 뭐냐고 그랬더니 여기는 안 된대요. 여기 잘 사는 사람들이 옆에 신도시로 다 이사 갔기 때문에 본사에 요청을 해서 그쪽으로 옮기라는 정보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쪽으로 학원을 옮겼는데 그때부터 학원이 잘 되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학원이 세 개가 잘 돌아가는데 한 가지 고민이 생겼어요. 저희가 영어가 안 되거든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영어를 잘하는 목사님을 모셔라, 그러한 answer를 주셔서 목사님을 수소문했는데 저희에게 학원 두 개를 나이스하게 넘겨주신 그 목사님을 모시기로 결정하라고 말씀드렸더니 아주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지금 저희가 그분을 모시고 ministry를 너무나 저희가 잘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목표는 하나님이 학원을 늘려주시면은 학원 3개나 4개당 목사님 한 분을 모시고 한 분씩을 모시고 ministry를 하는 것입니다. 공교육에서 할 수 없는 것을 사교육에서 해보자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부부 사진에 나오는데요. 여러분, 뭐가 보이는 게 없습니까? 배경에 C2 로고가 많이 그려져 있죠. 이게 한 40, 50개 됩니다. 실제 저기 스크린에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해 주시면은 더 많은 목사님들을 모시고 더 많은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할 날이 멀지 않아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간이 지금 많이 지났기 때문에 전도지를 하나 소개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전도지입니다. 제가 한 1년 반 전에 CBMC에 조인을 했는데요. 그때부터 제가 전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이 18개국 언어로 된 전도지를 가지고 이민자들에게 전도하는 그 형제님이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을 따라가 보니까 열심히 영어로 전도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영어가 안 돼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하나님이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이 전도지를 우리 학원에 갖다 그냥 디스플레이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새 학원에 놨는데요. 아주 놀라운 그 반응이 왔습니다. 어떤 학원은 힌두교 믿는 직원이 개종을 해가지고 온 가족이 교회를 나가게 됐고요. 또 어떤 학원에서는 학부형들이 너무 좋다고 이렇게 칭찬해 주시고요. 어떤 학원에 갔더니 그 디렉터 훈련받는 선생님이 있었는데 그분이 내가 가니까 미스터 킴, 내가 당신이 전도지 가지고 들어오는 거를 비전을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이 이걸 보고 계시고 영혼을 구원하시고 기뻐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면서 우리 학원만 할 게 아니라 제가 아는 사업장에 이걸 다 놔야 되겠다 하면서 이 전도지를 여러 사업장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전도지를 놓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우리 CBMC 메릴랜드 지회라든가 이런 데를 포함해서 한 50여 곳에 전도지를 놓고 전도하고요. 또 개인적으로 주머니에 항상 전도지를 가지고 다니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전도지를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시간 이 전도지를 놓을 수 있는 전도 받침대를 하나 개발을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God loves you 이렇게 썼고요. 여기에 네 종류의 전도지를 놓을 수 있는 그런 그 전도 받침대를 우리 한기덕 장로님이 이사장님으로 섬기시는 IBCD 선교사 훈련 그 센터가 있는데요. 거기에 의뢰해서 특별 주문 제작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거도 못하면은 안 됩니다. 그냥 갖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 거리 나가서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비즈니스 하는 현장에 전도지, 제가 아주 종류별로 비닐봉투에 담아서 종류가 다른 전도지를 30장씩 넣어서 지금 저 뒤에 이것과 같이 나눠 드릴 것입니다. 제가 프리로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 이게 아주 비용이 많이 들어간 그러한 그 전도 받침대거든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선교사를 후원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20불씩 도네이션을 해주시고 가져가시면은 선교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극진히 사랑해 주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저희들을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의 마음을 성령으로 감화하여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용서를 받은 것처럼 많은 사람을 용서하게 해주시고 또 프랭크 젠너처럼 전도하는 삶을 살다가 나의 모든 것을 나누어주고 또 베풀고 섬기는 삶을 살다가 마지막에 영광스러운 주님을 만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저 뒤편에 우리 회원들이 여러분의 도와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귀한 경건의 말씀 시간 인도해 주신 우리 김상문 선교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로 저희 마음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러면 저희의 그 배도 이제 작동할 시간이 와서 저희가 식사 안내 및 간단한 행사 진행하기 전에 먼저 식사를 위해서 우리 남부연합회 회장님이신 서정수 회장님 나오셔서 식사 조찬 시간을 위한 기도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저께 저녁에 우리 장재정 회장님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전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도 회장님처럼 정말 그 복의 근원으로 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들이 CBMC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들이 태어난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태어나서 주님의 영광을 보이도록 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이 아침을 잘 먹고 마실 때마다 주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순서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까 잠시 말씀드렸지만 오늘 테이블은 직능별 테이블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밖에 나가시면은 안내 데스크에 여러분의 그 테이블 위치가 지정되어 있는데 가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테이블을 짰으면 좋겠는데 행사 진행상 불가피하게 저희가 임의로 자리를 배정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은 저희가 그 지정해드린 테이블 그 번호를 따라 오늘 하루 동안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혹시 꼭 나는 이 테이블은 도저히 못 앉아 있겠다라고 여기시는 분들은 저희 진행팀에 오셔서 문의해 주시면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오늘 하루 식사는 이곳에서 하지 않습니다. 아까 아시겠지만 제 뒤편에 있는 볼룸 3, 그러니까 거기를 저희가 식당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에서 저희가 아침 식사, 점심 또 이제 그 석식을 저희가 할 텐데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시간이라서 이동이 편하실 텐데 저희가 그 중식도 석식은 움직일 때 이렇게 테이블을 이렇게 지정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우르르 몰려가면은 그 병목 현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자유롭게 드시되 일단 석식과 중식은 저희 안내를 좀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이블 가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거기에 테이블 번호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번호를 모르신 분들은 안내석에 오셔서 그 테이블의 번호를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안내는 식사 시간 지금 현재 시간 7시 45분인데 8시 25분까지 꼭 맞춰주시고요. 8시 반부터는 공식 행사를 연달아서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8시 25분에 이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